자, 그러면 비앤지주짓수 어, 기본 커리큘럼, 이번에는 사이드 포지션, 포지셔닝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드 포지션 자세를 먼저 가르쳐 드려야 되는데, 상대방의 상체를 어, 가슴 대 가슴이 십자가로 만나게 상대방을 눌러서 측면에서 상대방을 못 움직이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왼손은 상대방의 목 밑에, 그 다음에 오른손은 상대방의 겨드랑이 밑으로 가서 이렇게 게이블 그립 상태, 이렇게 손목 약간 윗부분으로 이렇게 잡은 상태를 게이블 그립이라고 합니다. 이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기본적인 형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릎을 모아주면 균형이 안 잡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렇게 저를 쉽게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우로 무릎을 딱딱 넓혀서 안 넘어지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밑에 있는 사람이 겨드랑이를 이렇게 밑으로 먼저, 저보다 제가 이렇게 있을 경우는 괜찮은데 상대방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상대방이 저를 위로 던지면서 아래로 이렇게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항상 사이드 포지션에 올라가 있으면은 한 손은 목 밑으로, 한 손은 겨드랑이 밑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주시고요. 이 밑에 있는 사람은 보통 어 이제 목에 손을 갖다 대고 저를 밀어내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수평으로 받으면 목이 굉장히 아프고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반 방향을 이렇게 옆으로 틀어줘서 체중을 골반 쪽에 실어주고, 그 다음에 목에는 힘이 안 실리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뒤로 빠지면 그때마다 다리를 이용해서 따라가 주셔서 상대방이랑 나랑 공간이 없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목을 밀면 수평으로 받지 말고 그대로 체중을 이렇게, 그다음 상대방이 뒤로 빠질 때마다 다리를 이용해서 공간이 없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좌우로 어, 브릿지를 이용해서 저를 던져버리려고 할 때 어, 오랜 시간 손을 열, 열, 여시면 안 되고 잠깐 빨리 베이스 짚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셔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이 저를 저쪽으로 던지려고 할 때 발로 못 오게, 그 다음에 저를 저쪽으로 던지려고 할 때 손 짚고 다시 빨리 오고, 다시 반대로 하려고 할 때마다 발로 안 넘어가게, 저쪽 할 때마다 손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사이드 포지션을 먹은 다음에 안정화 작업, 포지셔닝을 해주셔야지 다음 공격으로 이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어, 사이드 포지션, 포지셔닝 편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